네, 반갑습니다. 차백입니다. 자, 오늘 수이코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지금 현재 수이코인이 미국에서 어, 열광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제가 수치와 근거적으로 좀 파고들어서 설명을 좀 드려볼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수이코인은 시가총액 구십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코인마켓캡 기준 십육 위에 올라서 있죠. 가격은 현재 이 점 오 달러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실리콘밸리부터 월스트리트까지 미국 투자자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최근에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 첫 번째 뭐냐? 자, 실리콘밸리 최강 브이씨들의 선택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려보면요. 수이를 개발한 미스틴 랩스는요, 미국 최고의 벤처 캐피탈로부터 압도적인 지지를 좀 받고 있습니다. 에이식스투제트라는 이제 코인베이스 벤처 등이 참여한 투자 유치 규모는 총 삼억 달러입니다. 삼억 원이 아니라 삼억 달러예요. 그리고 기업 가치는 Series B 라운드에서 이십억 달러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립자들은 페이스북, 어, 프로젝트 출신의 이제 무브 언어들의 이제 전문가들입니다. 그래서, 어, 웹쓰리 인프라의 미래라고 극찬하면서 이제 수이코인에 대해서 좀 많은 칭찬을 좀 했었죠. 그리고, 어, 총 투자 유치 금액은요, 삼백 엠, 삼백 밀리언 달러입니다. 미국 최고 브이씨들의 전폭적인 지원이 현재 수이코인 쪽으로 몰려 있고요. 기업 가치는 대략 이십 billion 달러입니다. 상당히 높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렇게 일단은 개발자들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높은 수준들의 인력들이 지금 현재 수이코인 쪽에 들어와 있다. 그리고 해당 코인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를 대략적으로 알고 계실 건데, 그리고 괴물급 기술력인데 속도와 안전성의 완벽한 조화다. 자, 수이의 기술적 우수성은요, 숫자로 증명이 됩니다. 객체 중심 모델의 채택이 동시 처리 가능하면서 티피에스 십삼만을 돌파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초저비용이 두 개가 있는데 수수료가 대략 요 정도밖에 안 들어요. 그리고 즉시 확정성 이제 보장이 되고요. 완벽한 보안이죠. 무브 언어 기반의 해킹 사례가 지금 단 영 퍼센트입니다. 단 한 건의 해킹 시도 사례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보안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울 거다, 해킹에 있어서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안전한 게 수이코인 네트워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솔라나가 십만 티피에스를 자랑할 때요, 수이는 이미 그 이상을 실현을 했죠. 무브 프로그램 언어 덕분에, 어, 해킹 발생률이 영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산 직접 소유 방식으로 rug pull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어, 구글 클라우드와 이제 파트너십은 이제 enterprise급 안정성을 더욱더 강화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구글 클라우드가 아무 이유 없이 수이코인을 선택을 하고 협업을 하고 파트너로 파트너십을 맺었을까요? 음, 절대 그렇지 않겠죠. 자, 그리고 이제 월스트리트가 선택한 on-chain 혁명인데 미국 전통 금융기관들이 수이로 대거 좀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에스이씨 등록 수익 증권이 이제 와이엘디에스를 수이 네트워크의 native로 배포했죠. 그리고 아데나와 블랙록이 backing하는 수이 유에스디이, 유에스디아이 stable coin은 이십오 년도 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런 내용들은요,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잘 찾아보기 힘드셨을 거예요. 요런 내용을 좀 다뤄주는 유튜브는 없었습니다. 제가 어, 시장 조사를 할 때까지만 해도요. 그리고 이제 이십일 쉐어와 이제 카네리 펀드의 이티에프 신청이 진행 중이고, 그레이스케일의 트러스트와 로빈후드의 상장으로 미국 retail 투자자 천오백만 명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톰월렛 통합으로 월간 활성 사용자가 대략 한 천오백만 명 이상을 확보하면서 월스트리트의 주식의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 거래를 실현하는 bridge 역할을 수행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쉽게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이런 미국 세계 최대 시장 규모의 월스트리트에서 수이 자체를 언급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는 코인이 단순히 투기 종목이 아니라 금융 혁신의 인프라가 이제 슬슬 바뀌고 있다라는 점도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고 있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폭발적인 성장세 DeFi 생태계 급상승인데 티브이엘 어, 총 예치 자산 규모죠. 이 점 육 billion 달러고요. 덱스 총 거래량은 이십 점 삼 billion 달러입니다. 그리고 월간 거래량은 십삼 점 오 billion입니다. 모든 수준에 있는 수치적인 부분이 billion 달러를 넘어가고 있어요. 정말 상당한 겁니다. 어, 실적 숫자가 수이의 성공을 증명하듯이 해당 보이시는 숫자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증명할 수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 DeFi의 이제 섹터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죠. 그리고 어, wireless 분산 storage 솔루션은요, 이십오 년 일 분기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생태계 확장은 수이의 장기적인 가치를 더욱더 공고히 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 전망인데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 내용이긴 해요. 어, 하지만 현재 위치는 이제 이 점 오 달러 부근에서 시가총액 구십억 달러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단기 목표는 당연히 이제 한 사 달러 정도, 어, 이티에프 승인 시 요 정도 금액까지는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해서 어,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연말 정산 목표가는요, 십에서 이십 달러 목표가요. 전문가 컨센서스 또한 이렇게 긍정적으로 좀 많이 바라보고 있고, 어, 물론 이제 육십 퍼센트 토큰 unlock 일정이라는 이제 공급 압박의 요인이 존재하죠. 어, 하지만 폭발적인 유틸리티 증가와 실사용 확대가 이를 충분히 상쇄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공급이 줄어들고 수요가 올라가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격적인 면은 어떻게 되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런 코인들을 판단할 때는요, 공급과 수요의 법칙을 기본적으로 먼저 탑재를 하고 좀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완벽한 사박자 조합이라고 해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씨브이 backing, 그리고 괴물급 기술력, 그리고 월스트리트 진출, 그리고 실적 폭발인데, 여러분들께서 요런 내용들은 제가 텔레그램의 유튜브 영상보다 훨씬 먼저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해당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제 현물이라고 하면 이제 업비트나 빗썸이죠. 그리고 선물이라고 하면 해외 거래소, 어, 거래소 상관없이 저희가 어, 트레이딩 팀에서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텔레그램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차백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어, 아래 보이시는 이제 고정 댓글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요렇게 항목들이 여러 개 있는데 거기서 원하시는 이벤트 무료로 어, 선택해서 받아갈 수 있으니까 중복 선택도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당연히 무료고요. 왜 무료냐? 저희 유튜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어, 한동안은 무료로 좀 저희 지식자산을 좀 오픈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지금부터 저희 가족분들하고 어떻게 수익을 현물시장과 선물시장에서 보고 있는지 영상으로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끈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파격적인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차백이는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비, 참가비 일절 없습니다. 가입비, 참가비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파격적인 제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패밀리 분들과 현물 혹은 선물 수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현물, 즉 업비트 혹은 빗썸으로 매매하시는 가족분들과 같이 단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실제로 저와 같이 수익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적게는 하루에 팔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을 현물에서 수익을 보고 계신데, 물론 매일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분석이 끝나고 자리가 오면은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적게는 한 번, 많게는 세네 번 정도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 진입을 위한 타점도 실시간으로 오픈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고 있죠. 현재 보시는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모든 포지션과 수익률을 오픈해드리는 이유가 뭐냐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오픈해드리는 거고, 투명성 있게 오픈해드려야 우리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의심 정말 많습니다. 정말 좋은 자세예요. 아직까지 차배기를 믿지 못하고 그냥 나는 실시간으로 관망 좀 해보고 차배기의 패밀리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링크는 들어가시면 제 개인 번호로 차트 보는 백수라고 남길 수 있게끔 연동을 해놓은 거고요. 두 번째 링크는 타점 제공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양한 혜택을 선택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양식지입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오 초면은 원하시는 혜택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보는 백수 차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